야, 근데 진짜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아, 금요일인가? 야, 잠에 취해가지고 요일도 모르겠다. 와, 민서님 지금 시간이 두 시간 넘었는데 아직 안 자요? 우주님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잠이 안 와, 제, 제 방송을 보다니. 아, 너무 감사한데. 아, 잠 많이 잔다고 키 큰 거 아닙니다. 키 크는 애들은 잠 안 자도 키 크더라고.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유튜브는 팔월 팔일날 시작했어요. 아, 진짜요? 놀러 갈게요. 아, 배너요? 배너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채널, 아, 채널 아트? 아, 지금 화면이요? 아, 그럼 너무 감사하죠. 저 만들 줄 몰라가지고. 아, 그렇게 늘었어요. 저 잘 몰라가지고. 지금 사실 온 신경이 내일 밤에, 아, 그러니까 오늘 밤이죠. 오늘 밤 열 시에 이벤트를 어떻게 하면 잘 진행할 수 있을까 그 생각밖에 안 합니다. 말이 꼬이면 안 되는데. 아, 진짜 감사합니다. 우주님 잠시만요. 어, 일단 메모장에 제가 몇 개 좀 적어보고 말씀드릴게요. 아, 데나에서 맺은 인연들은 제가 또 잊지 않죠. 제 모태가 되는 게임이니까. 나이트봇이 뭐예요? 나이트봇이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저 문 좀 닫고 올게요. 아, 춥네.
에이아이 같은 건가요? 아, 그렇구나. 그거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천 명이 있... 아, 그래요? 블로그에 그렇게 나와 있던데. 천 명이면 슈퍼챗이 된다고요? 아, 야, 천 명. 이 정도 속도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 글을 수정해야겠네요. 아, 화면에 바로 실시간으로 보이는구나. 이런 것도 몰랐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지금 아까 한 열두 시쯤인가? 저희 친누님께서 음, 제 걸 처음 봤는데 재미없대요. 야, 이걸 백팔십 명이나 본다고? 미친가 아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두고, 두고 보랬습니다. 어디까지 성장하는지 두고 보랬어요. 음, 지금 아직 컨셉이 안 잡혀가지고 고민이 좀 됩니다. 음, 근데 토요일날 뭐 어몽어스라든지 롤 하게 되면 거기서 또 제 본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요? 지금은 또 마이크만 키면 긴장을 해가지고 아, 본래 텐션대로 못하겠어요. 음, 집에서 눈치도 좀 봐야 되고. 이게 나이트봇이라는 게, 아, 그냥 막 시작했어요. 막 진짜 막 시작했어요. 아, 누가 뭐 공부하고 막 이렇게 시작하지 말고 일단 처음에 막 던져보라고 해가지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아. 지금도 사실 당근보다는 채찍을 많이 맞고 있는데 사실 멘트도 저만의 멘트가 아직 개발이 안 돼서 그냥 막 던지고 있습니다.
절대 아닙니다. 제 취향은 음, 네네, 맞아요, 맞아요. 자수정 팔아주고. 아, 아, 그런가? 음, 근데 지금, 지금 제 계정을 보, 보면 알겠지만 이제 공략 영상을 뽑을 만한 게 거의 없어요, 데나키는. 그 아까 사계절 연합 그 파파님께서 어, 비제이 난닝구님하고 합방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봤는데 제가 생각해 보겠, 보겠다고 했어요. 아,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어리석은 대답인데, 어, 우주님, 어, 질문을 이해 못했어요. 그냥 처음 시작은 데스나이트 키우기 유저분들하고 소통하고 싶어서 시작한 거고, 종합게임 비제이? 어, 뭐 일단은 뭐 근데 이것저것 하고 싶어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어요. 뭐 제가 몸매가 백칠십에 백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운동 브이로그도 한번 찍고 싶고, 음, 에이에스엠알도 해보고 싶고, 음, 구독자가 좀 늘면 먹, 먹방도 해보고 싶고, 어, 처음에, 어, 타 비제이 언급해도 되나요, 제가? 사실 근데 백 명, 백 명짜리 비제이인데 제가 뭐 언급 안 해도 될 그건 아니겠죠. 석소님 보고 제가 초창기 때부터 구독했었는데 지금은 구독 취소했거든요. 계속 현질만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제 그분처럼 컨셉, 컨셉을 잡아서 이 게임 한번 하고 저 게임 한번 하고 이런 식으로 하려는데 그거는 저랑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생각을 하긴 했는데 지금 뭐 구독자가 백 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 합방한다고 해서 뭐 크게 손해볼 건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컨셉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 정도는 뼈가 아니에요. 그런 말 진짜 많이 듣습니다. 실방만 키면 얘기해요. 그래서 토요일날 어, 데스나이트 키우기 하시는 분 중에 어, 롤 좀 잘하시는 분이 계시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배워보는 쪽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진짜 못하는데 그런 걸 또 즐겨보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브론즈보다 못하는데. 킴블리라는 분은 제가 잘 모르겠네요. 아, 마인크래프트. 아, 진짜요? 제 조카들이 마인크래프트 진짜 좋아하는데 어, 스팀이라는 게 사실 뭔가요? 저는 잘 몰라가지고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제가 원래는 그냥 진짜 게임하고 담쌓고 살던 사람이라서. 게임 거래소 같은 건가? 온라인 게임 거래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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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 근데 편집이 지금, 편집 실력이 엉망이라서, 음, 오버워치도 안 해봤습니다. 일단 지금 아무도 안 하는 거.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데스나이트 키우기도 초반에만 이렇게 바짝 했다가 지금처럼 제가, 제가 꾸준히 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스타, 스타는 유즈맵밖에 할 줄 모릅니다. 밀리나 빨무가 안 돼요. 저는 손이 고자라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비난만 안 하면 다 받아들입니다. 브이알? 브이알이 뭐예요? 브이로그? 브이로그 같은 건가? 아, 가상현실 게임. 음, 나 그 게임, 게임 말고 그 다 에이브이만 생각해가지고, 아, 예, 음란마귀가 씌었나, 새벽이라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도망가지 마세요. 새벽이라 그래요, 새벽이라. <laughs> 전 그렇게 용감하지 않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롤이나 뭐 오버워치나 이런 지금 대중적인 게임보다는 제가 해보고 진짜 재밌는 게임을 사람들한테 소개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 저도 지금 데스나이트 키우기도 사람들은 막 뭐 재미없다, 아, 운영 진짜 개망 게임이다 이렇게 하는데 전 진짜 게임이 재밌어서 오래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런 것처럼 전 한 게임을 오래 하는 스타일이라서 여러 게임을 이것저것 하는 걸 못 하겠더라고요. 망치 모바일 게임을 추천을 해줘가지고 여러 번 해봤는데 그걸 편집해서 올리려고 하니까 아, 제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힘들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 유튜브 유튜브 실방 오면 전부 다 실명이 떠가지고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건 뭐 누가 들어왔습니다 이런 메시지도 없고.
처음에 실시간 방송 켰을 때는 동시 시청자 수 한 명인가? 어, 데이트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 한 명이 또 나가지도 않아. 배너 메일이라는 게 어떤 거죠? 죄송합니다. 배너 메일이라는 게 어떤 거죠? 제 이메일 말하는 건가요? 친구 아닙니다. 그 친구 목사예요. 목사. 바쁩니다. 바빠. 아, 본인은 또 본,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닐 겁니다. 갑자기 눈물이 날라고 그러네. <laughs> 지금 제가 어, 구월이나 시월 중에 직장을 그만둬야 되기 때문에 어, 저도 좀 절, 절박합니다. 그래서 진짜 열심히 할 거예요. 열심히. 음, 여러분들이 좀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번 연도는 어, 하고 싶은 거 여러 가지 찍어볼 생각입니다. 사실 집구석에서 운동 브이로그 찍어도 사람들이 많이 볼 텐데 지-, 제가 진짜 몸 쓰는 걸 못 하거든요. 그럼 욕하면서 사람들이 볼 거 아니야. 제가 아프리카 방송 열심히 볼 때 로이조 방송인가? 어, 로이조 방송 욕 찰지게 해서 재밌던데 저는 그런 컨셉이 절대 안 맞더라고요. 되게 상냥한 거. 헬스장 피티. 헬스장 피티 돈이 없습니다.
계단님, 저 헛소리는 대답 안 합니다. 그 뭐지, 채널 아트에 있는 거 제 사진입니다. 제 사진, 제 실제 사진. 이게 어, 지금 삼십 대입니다. 삼십 대. 그냥 삼십 대라고만 알고 계세요. 혹시나 구독자가 늘면 큐 앤 에이 찍겠습니다. 지금은 공개하기가 싫어요. 아무것도 해놓은 것 없이 나이만 먹은 것 같아가지고. 그냥 뭐 못생긴 것도 아니고 잘생긴 것도 아니고 약간 특이점이 없어요. 애매합니다. 유용한 물건? 유용한 물건 소개보다는 뜯어가지고 부수는 거 잘하는데 전자기기만, 기기만 만지면 고장나더라고요. 컴퓨터 조립도 한 두 대 시도했다가 바로 부숴먹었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공식 카페에서 그 말을 제가 처음 시작했어요. 내가 진짜 게임은 진짜 재밌는데 운영이 진짜 개망 존망 신망이라 가지고, 내가 원래 그 모바일에다가 현질을 그렇게 많이 한 사람이 아닌데 한 삼십만 원 정도 했거든요. 저 같은 라이트 유저가 삼십만 원이면 진짜 많이 한 거예요. 원래 게임에 돈 쓰는 거 진짜 아까워하는 사람인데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근데 가면 갈수록 운영이 이상해져. 어? 프레임버그 발견했을 때, 어, 대처한 것도 이상하고, 어? 과금, 마-, <clears throat> 과금 많이 한 유저가 협박한다고 운영자가 막, 어, 설설 긴 것도, 아, 데스나이트 키우기는 진짜 말 많은 게임입니다. 사월달부터 진짜 사건 사고가 많았어요. 감사의 마음 그거는 정확하게 결론 난 게 없어가지고 모르겠는데, 일단 프레임버그 대처도 그렇고 일단은 뭐 그냥 이제 버그 이런 건 둘째치고 그냥 업데이트가 언제 한다, 그리고 업데이트 뭐가 있다, 그런 것도 잘 안 알려주고 사람들이 그런 걸로 싸운다고 미리 공지하던 것도 당일 공지로 바꾸고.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밤에 봐요. 오늘 밤에.